아이고, 이제 지긋지긋한 집구석에서 벗어나겠네. 집이랑 차는 내가 가져갈라니까 너네나 잘 키워.
양육비나 꼬박꼬박 잘 보내쇼.
자기야, 우리 이제 맘껏 사랑하자.
언니 오늘따라 더 늙어 보이네요. 관리 좀 잘하세요.
쓰레기통이랑 쓰레기통 뚜껑이랑 쌍으로 잘 어울리네.
아, 뭐라고요?
자기야, 저런 늙은 할망구말은 무시해. 젊고 예쁜 자기가 참아.
내가 왜 폭삭 늙었는데 이 세월 동안 애 키우고 네 뒷바라지 하느라 이렇게 된 건데.
아이고, 잔소리 잔소리. 자기야, 우리 좋은 날이니까 샴페인이나 먹으러 가자.
집으로 돌아가는 길 갑자기 길가에 쓰러지고 마는데
무엇이요? 아가씨 괜찮으세요? 정신 차리세요.
엄마, 일어나세요, 엄마.
쓰러진 그녀를 들쳐안고 어디론가로 달려가고
아, 사장님 이게 뭔 오지랖이래요? 모르는 사람 병원비는 왜 내준대요? 그 돈으로 나 보너스나 주지.
야, 욕심 좀 부리지 마. 저 상황에 애까지 있는데 사람은 살려야 할 거 아니야.
아이고, 이게 시방 어디요?
더 누워있지 왜 돌아다니세요?
저 구해준 분이시죠? 정말 감사해요. 병원비 낼 상황이 아니라 이제 집에 가야 할 것 같아요.
그 돈은 제가 다 냈은 게 걱정 말고 입원하세요. 나 갈란 게 빨리 침대에 누워서 쉬어요.
입원해 있는 동안 돌봐줘서 고마워요.
퇴원하면 인자 뭐 하려고 그래요?
애기랑 나랑 먹고 살려면 일구에서 열심히 일해야죠.
전 남편이 집도 가져가 버렸는데 살 곳은 있대요?
월세방이라도 구해서 살아야지 어쩌겠어요.
퇴원하기 위해 짐을 싸며 무언가를 발견하는데
이혼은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말이 있대요. 돈은 없으면 벌면 되고 사랑도 없어지면 다시 찾으면 돼요. 이 카드에 1,000만 원이 들어있어요. 이거 가지고 새로운 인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랄게요. 힘내세요. 화이팅!
6년이란 시간이 흐르고
사장님, 그분을 드디어 찾았어요. 우리 회사 아래 있더라고요.
김비서, 그게 정말이야? 빨리 가보자고.
사장님, 저분 맞죠?
알던 모습과는 많이 달라졌는데
그동안 내가 준비했던 것 좀 가져와요. 저기, 오랜만이네요. 저 기억하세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디, 어? 그때 그 애기 엄마.
기억하시네요. 그때랑은 좀 달라졌죠?
근게요. 옷이 완전히 날개고만요. 잘 지내셨어요?
덕분에 힘내서 열심히 사는 게 이 자리까지 왔네요. 근데 그쪽은 왜 이렇게?
그 욕심 많던 직원이 회사 돈 갖고 해외로 튀어버렸단 게요. 뭐 굶어 죽지 않을 만큼 벌고 다시 일어서면 되죠.
그런 게요. 그때 앞만 보고 다시 일어서라는 말 새겨들으면서 지금까지 달려왔는데 사실 몇 년 동안 그 짝을 찾았단 게요.
뭔 일로 그렇게 찾았대요?
그때 은혜를 갚으려고 찾았네요.
아이고, 그럴 필요 없어요. 나도 그냥 내 맘 가는 대로 했는데 뭐 바래서 그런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사실 계속 생각나더라고요.
사장님이 가져오라고 하신 물건입니다.
그래요. 김비서 고마워요. 사실 다시 만나면 꼭 주고 싶어가지고 그동안 모은 돈이에요. 그리고 이건 부동산 등기증이네요. 그때부터 쌓인 이자라고 생각하고 받아요.
이렇게 귀하게 번 걸 제가 어떻게 받는데요?
잔말 말고 받아요. 나도 경우 없는 사람은 아닌 게. 그리고 저기 그 뭐시기냐. 아직 혼자신가요?
저 같은 놈을 누가 좋아한대요?
그놈을 지금 내가 좋아하는데 어쩔까요?
아이고, 농담하지 마세요. 이렇게 이쁘시고 능력 있는 분이 저를요?
진짠디 혹시 제가 애 있는 돌싱이라 쪼까 거시기 한가요?
그게 아니라 저도 그때 마음이 가서 손 내민 건 맞는데 지금은 내 꼴이 이래서 좋아하는 것도 염치 없네요.
서로 마음만 맞는 거면 그런 게 중요하대요. 내가 먹여 살릴란 게 그런 건 걱정하지 말아요. 여러분, 오랫동안 그리웠던 사람인데 드디어 만나버렸네요. 여러분도 저희의 만남을 축하해 주실래요?